자, 첫 번째. 보통 이 정의 이렇게 나오지? 아, 첫 번째, 그지? 자, 첫 번째 항부터 자, 제 n항까지. 제 n항까지 합. 이렇게. 첫 번째 항부터 제 n항까지 합. 예. 그게 우리가 먼저 알고 있는 기호가 뭐냐면 이거지. 이거잖아. S, S, N. 그지? 첫 번째 항부터 제 n항까지 합의 기호를 요거라고 이제 우리가 알고 있었어. 그지? 근데 이것은 뭐냐면 합만 나타낼 수 있는 기호지. 이게 뭐냐면 첫 번째, 이렇게 이제, 첫 번째 항부터 이렇게 두 번째 항, 이렇게 세 번째 항에서 도로로 가가지고 이게 뭐야? 아, n번째 항까지 합. 이거 n번째 항까지 합. 이렇게. 그래서 이걸 두 번째 기호로 만든 게 뭐야? 이게 두 번째 기호로 만든 게 뭐냐면 1항부터 n항까지 합, n개의 합이다. 이렇게 압축되어 있죠. 그지? 이거는 합만 나타낼 수 있고, 요거는 뭐야? 일반항만 나타낼 수 있는 거지. 그래서 이제 세 번째 나타낸 게 뭐냐면 이거잖아. 세 번째 나타낸 게 이걸 두 개를 하나로 나타낼 수 없을까 한 게 바로 시그마잖아. 그죠? 오케이, 시그마. 이렇게. 오케이. 그래서 K가 1항부터 n항까지 합이다. 이렇게 한 거죠. 시그마. 그지? 오케이. 그리고 그 앞에 여기 일반항이지. 일반항을 나타내는 거지. 일반항. 그지? 주인공이 K면 여기 K라고 써야죠. 이렇게 AK다. 이렇게. AK. 이렇게. 그 시그마 이렇게 해가지고, 그지? 만약에 여기다 I다 그러면 I가 1항부터 N이다 그러면 주인공이 I면 여기다가 AI가 와야지. AI. 이렇게 AI. 뭐 J가 오면 J, Y가 오면 Y가 Y. 아, 이런 식으로 나타내는 게, 자, 시그마, 첫 번째 기호다. 그지? 시그마 기호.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시그마 K가 1항부터, 자, N항까지. 1항부터 N항까지. 자, AK다. 그랬을 때, AK. 자, 시그마 핵심은 이걸 나열할 수 있느냐 이거죠. 그지? 아, 이거 뜻을 알고, 아, 이게 A1, A2, 자, A3으로 나가서 똔똔똔 가서, 아, 1항부터 N항까지의, 아, 이렇게 되는구나. 이렇게. 다시. 여기에서 이렇게 나열할 수도 있어야 되고, 그지? 이렇게 나열된 걸 보고 이렇게 만들 수도 있어야 된다. 그지? 만들 수도 있어야 된다. 자, 세 번째, 이런 거 한 개만 해볼까? 자, 문제를 한번 보고. 자, 문제가 뭐냐면 이렇게. 자, 시그마 K가 0에서부터 9까지. 자, 0에서부터 9까지. 여기서, 어허, 2K 플러스 1의 제곱. 예, 2K 플러스 1의 제곱. 플러스, 자, 시그마 K가, 자, 1서부터 10까지. 1서부터 10까지. 해서, 자, 2K의 제곱이다. 이런 거야. 자, 시그마 먼저 나열할 수 있느냐, 이거지? 나열해. 나열, 0. 0대 시키면, 오케이. 1의 제곱. 1, 오케이. 3의 제곱. 아, 4의 제곱. 5의 제곱이죠. 5의 제곱. 이렇게. 아, 쭉 가는 것이.
그 다음 9, 19. 19가 아주 19가 유명하다. 19. 19. 19의 제곱이지. 오케이. 19가 뭐냐면 홀수의 10번째 항이지. 홀수의 10번째 항. 이게 홀수의 10번째 항. 아주 유명한 거예요. 홀수의 10번째 항이다. 그지? 홀수의 10번째 항. 자, 그 다음에 요거 전개해주면 어떻게 돼? 1D 가면 2의 제곱. 2D 가면 4의 제곱. 이렇게. 10D 가면, 오케이. 20의 제곱이구나. 이렇게 거지. 그래 봤더니, 아하, 1의 제곱, 2의 제곱, 3의 제곱, 4의 제곱 쭉 가가지고, 오케이. 19의 제곱 플러스, 20의 제곱이구나. 이렇게 한 거지. 그 시그마 기호는 뭐야? 나열할 수 있니? 나열한 걸 압축할 수 있니? 압축해보니까. 오, 시그마. 오케이. 1항부터, 20항까지. 완전 제곱수네. K제곱이다. 이렇게 기호로 다시 만들어낼 수도 있어야 된다. 예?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자, 예를 들어 시그마, K가 3항부터 예를 들어서 뭐, 여기가 9가 이렇게 나왔어. 9. 그 다음에 AK야, 이렇게. AK, 이렇게. 이게 항의 개수가 몇 개인데? 이렇게 그지? 3부터 9까지 항의 개수 몇 개인데? 이렇게 보지. 8개, 8개. 7개, 7개. 3부터 9까지. 그지? 그 뭐야? 3부터 9까지 딱 보자마자, 7개. 이렇게 딱 나와야 된단 말이지. 왜냐면 1부터 9까지 해서, 그지? 1부터 2까지 2개를 빼면 7개. 이렇게 한 거지. 그 공식화 같이 하면 이렇게 한 거지. 아, 9-3 플러스 1 해주면 이게 바로 항의 개수지. 요거만큼의. 요게 바로 항의 개수예요. 그지? 항의 개수. 항의 개수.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알아야 될 때가 있단 말이에요. 이게 지금은 숫자로 나왔으니까 이렇게 모르면, 하나, 둘 이렇게 헤아려 보면 되지만, 이제 막 이렇게 시그마 K가 N부터 N까지 이렇게 됐으면 여기 항의 개수 몇 개냐? 그지? 항의 개수 몇 개냐? 항의 개수. 그지? 여기 공식까지 기억해야 되는 거지. 아, N 마이너스 M. 그지? 너까지 빼버렸거든. 너까지 빼버렸기 때문에 그거 빼면 안 되잖아. 그거 들어가야 되니까 플러스 1이다. 그래서 항의 개수는 요렇게 나타낸다. 그지? 그 합의 기호 시그마에서 가장 중요한 건 요거야. 요거, 그지? 요거.
나열할 수 있느냐? 나열한 걸 압축할 수 있느냐? 그지? 그 다음에 만에 하나를 위해서 이렇게 항의 계수, 그지? 항의 계수를 빠르게 헤아릴 수 있어야 돼, 이게. 항의 계수. 그래서 이제 그 30번 문제 이런 개념이 있었어요. 이런 개념이 있어요. 수능 30번 좀 가장 어려운 거잖아. 기존의 시험이 어떻게 나왔냐면 지수함수 또는 로그 함수에다가 플러스 뭐가 됐었냐면 뭐 이제 수열이 이렇게 합치되는 문제가 있었어요. 그 좌표 계수를 구하시오, 막 이런 문제가 있었어요. 답이 예를 들어서 답이 120개다. 답이 120개야. 바로 이런 한 끗 차이 때문에 있잖아. 아, 190, 119, 막 이렇게. 아, 안타까워요. <laughs> 이렇게. 아, 30번 문제야. 얼마나 어렵겠어, 그지? 막 다 알았다는 거지. 답은 120인데 119를 적어놓고 나와가지고. 한 끗 차이로 틀렸어요. 어떤 애는 뭐야? 121이야. 답은 120인데. 이게 뭐야? 다 요런 이유 때문에 틀린단 말이야. 요런 사소한 거에 대한 기초부터 잘 해놔야 돼, 그지? 이거 항의 개수 몇 개? 6개. 이러면 큰일 난다는 거지. 그지? 그런 거 아주 조심해야 되는 거야. 그런 것 때문에 답이 이렇게 살짝 살짝 빗나가는 거야, 이렇게. 한 끗 차이 때문에. 답은 가까이 있다. 가까이 있는 거를 조심해야 돼. 부모한테 잘 해야 되고, 가까이 있는 사람일수록 말 한마디 한마디 때 조심해야 되고. 아드님, 아드님, 학원 갔다 오겠습니다. 어? 야, 이 새끼야, 넌 아빠는 존댓말 하는데 니는 반말하고 그러냐. 불러가지고. 아드님, 아드님 물컵 하나, 물 한 잔 떠주세요. <laughs> 아빠는 지금 아드님한테 존댓말을 하고 있는데 아드님은 그래 반말하고 있어. 이 새끼 일로 와봐. 너 가까이 있는 사람도 잘해야 되는 거야. 가까이 있는 게 답인데. 엄마 아빠인데 말 잘해. 말 잘 듣고 가까이 있는 사람도 잘해야 된다. 이거 어릴 때부터 세뇌시키려고 그러는데 잘 안 되더라. 가까이 사람인데 잘해야 돼. 그러니까 가까이 있는 사람인데 잘 안 한다고 어떻게 돼? 그 철전지 원수가 돼가지고 막 어느 날 막 9시 뉴스 됐을 때 아주 살벌한 뉴스가 나오잖아. 어후, 무서워요. 극단에 아주 자극, 그게 이제 뉴스가 일부러 그런 걸 해야 히트가 치기 때문에 자극적인 거를 많이 하지. 뉴스도 그렇고, 드라마도 그렇고, 영화도 그렇고, 자극적인 걸 해야 이제 막 듣고 보고 한단 말이야. 그지? 그러니까 가까이 있는 사람, 엄마, 아빠, 가까이 있는 게 답이거든. 그러니까 그 사람들 잘 해야 되는 거야. 그다음 친구, 횡단쌤, 이렇게 가까이 있잖아? <laughs> 이렇게 횡단쌤. 서로 잘해야 되는 거지. 인생의 답은 가까이 있다. 그지? 수학의 답도 가까이 있다. 얼마나 가까이 있냐? 생각이 있다. 또 얘기 나왔다. 생각을 잘해야 된다. 예. 생각을 잘해야 내가 어느 날 생각한 그 자리에 가 있다. 그렇지.
이렇게 계속 바라보다 보면 닮는다? 이렇게 바라보다 보면 닮잖아, 그지? 바라보는 것도 잘 봐야 돼. 요즘 시대가 뭐야? 스마트폰만 바라보다 보니까 사람들이 스마트가 돼가는 거지. 쉽게 말해서 점점 바보 돼가는 거야. 왜냐하면 광고를요, 3초 안에 뭔가 임팩트한 뭔가를 보여줘요. 3초 안에. 3초 안에 안 보여주면 넘어가 버려요, 세상에. 곰플레이 뭐 하다 보면 광고 시간 4초 후에 끝나면 이렇게 4초를 못 기다려요. <laughs> 막 이렇게. 그지? 그런데 봐봐. 정말 인생을 성공하려면 있잖아. 인생을 성공하려면 최소한 그 한 우물을 팔 때 몇 10년은 파야 됩니다. 뭔 일을 할 때, 이게 두고 보시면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제 내 나이 되고 한 30대 후반 되고 봐봐. 뭔 일을 할 때 막 생고생해서 10년을 하고 뒤돌아보면 아, 그렇구나. 이제 뭔가 보이네. 그리고 이제 막 돈을 버는 사람은 돈이 보이고 뭐 이거 하는 사람은 뭐가 이렇게 보이고 하는 게 뭐야. 최소 10년이 걸려요. 근데 스마트 몇 초, 그런 몇 초, 몇 초 요런 인내를 가지고 될 수 있는 일은 없다는 거지. 그러니까 스마트를 막 보다 보면 망하는 거야, 잘못하다가. 네. 스마트적으로 짧게 해가지고 성공할 수 있는 일은 없거든, 그지? 그러니까 이제 횡단을 자주 봐야지, 횡단. 횡단을 막 묵묵히 막, 묵묵히. 이거 보는 게 아주 중요한 거야, 이렇게. 나도 모르게 이 단어에 내가 지배가 되거든. 언어에 지배가 됩니다. 언어가 상당히 무섭거든. 우와! 도적! 그러니까 뭐야. 그게 유재석이나, 거기, 그 별 볼 없는 그 아저씨들. 정말. 이름 말이야. 왜 별 볼 없냐고 또 댓글 올라왔는데, 그 별 볼 없는 것 같은 아저씨들이 뭐야. 맨날, 우와! 도적을 외치니까 말이야. 그 단어의 지배를 받아가지고, 항상 생동감이 넘치잖아. 그렇게 되는 거지. 묵묵히 겸손히 하다 보면, 계속 보고 있었는데, 어느 날 이렇게. 그리고 입안에 들어온 데도 희한해요. 처음에 막 염색하고 온 데도 있었다. 파마하고. 그래서 어느 날 전부 내 머리 스타일을 따라 이렇게 머리 쑥 내려가지고 이렇게 <laughs> 약간의 범생 스타일 같은 계속 보고 있다 보니까 닮아가는 거야. 보는 것도 잘 봐야 돼. 하여튼 가까이 있는 거 잘 봐야 되고, 가까이 답이 있고.